정신 차려, 시은아. 이제 우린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야.
진아야, 언제까지 남 탓만 하니? 남 탓하는 게 제일 못난 짓이야.
수민아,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좀 열심히 하자.
서우야, 멍하니 시간 낭비하지 말고 목표를 좀 세워.
정원아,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오늘 해야지.
수연아, 아무도 네 인생 책임져주지 않아.
혜민아, 무섭다고 피해버리면 앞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어.
은정아, 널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미안하지 않니?
지영아, 휴대폰 잠시 하니까 밤이지. 그래, 참 잘했다.
유은아, 어제 새벽엔 거창한 목표가 있더니 지금은 왜 그러고 있는 거야?
다은아, 이불 밖은 안전하니까 이제 나와.
채영아, 할까 말까 고민할 때는 해야 된대. 그러니까 너도 이제 하자.